거룩하신 하나님, 새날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나의 시간을 믿고 나의 방식을 믿는 어리석음 행하지 아니하게 하시고 주님의 시간을 믿고 주님의 방식을 믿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람으로는 할 수 없지만 하나님은 그렇지 아니하니 하나님으로서는 다 하실 수 있습니다. 저희는 그런 하나님을 믿고 신뢰합니다. 홀로 기이한 일을 행하시는 주님께서 오늘도 역사하여 주옵시고 우리가 더 조급해하지 말고 그 주님의 역사를 믿으면서 더 주님 바라보며 믿음으로 순종하며 따라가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주시는 말씀은 레위기 14장 19절과 20절입니다. 레위기 14장 19절에서 20절 말씀. 또 제사장은 속죄제를 드려 그 부정함으로 말미암아 정결함을 받을 자를 위하여 속죄하고 그 후에 번제물을 잡을 것이요, 제사장은 그 번제와 소제를 제단에 드려 그를 위하여 속죄할 것이라. 그리하면 그가 정결하리라. 아멘. 지금까지는 이제 부정한 자들의 격리하는 이런 모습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고, 이제 오늘 14장은 이제 격리가 해제가 되죠. 저희도 뭐 코로나로 인해서 일정 기간 격리되지만 그 시간이 지나면 이제 해제가 됩니다. 그렇게 해제가 되어서 이스라엘 공동체에 들어올 때 그냥 들어오는 것이 아니고 어떤 일련의 의식이 있습니다. 그 의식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죠. 맨 처음에 하는 거는 이제 이런 거예요. 새를 두 마리를 제물로 드립니다. 그 중에 한 마리를 새를 이제 잡죠. 잡아서 그 새 피를 물에다 담그고 거기에 이제 이 빨간색을 상징하는 홍색 실과 뭐 이제 그런 것들을 같이 거기다 이제 섞은 다음에 그 피를 환자에게 7번 뿌립니다. 7번이라고 하는 건 어떤 완전수를 의미하는 것이거든요. 완전히 정결하게 됐다. 그런 의미로 환자에게 뿌리고, 그 다음에 이제 격리 해제된 사람에게 뿌리는 것이고, 그 다음에는 남은 이 새 한 마리, 이 새에게 뿌립니다. 그리고는 이 새를 살려주죠. 그래서 이거는 속죄와 자유를 상징하는 그런 어떤 의식입니다. 그런 거를 행하고 난 다음에 또 이제 환자에게도 이제 오른쪽에 귀, 또 오른쪽 손, 또 발, 다 엄지손가락, 엄지발가락 이런 데다 이제 피를 뿌리죠. 온몸이 다 정결하게 됐다라고 하는 상징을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 뭘 하냐면 제사를 드리게 합니다. 그 다음에는 차례대로 속건제, 속죄제, 소제, 번제 모든 제사를 다 드리게 하는 거죠. 그러니까 말하자면 모든 예배를 다 드리게 하는 그런 의식을 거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진영에 들어가는 이런 모습이죠. 우리가 격리가 되면 이제 보통 우리에겐 다 믿음이 있잖아요. 이 시대 사람들도 마찬가지고 격리가 되면 어떤 거에 대한 가장 그 갈망과 또 안타까움이 있냐면, 오늘날의 용어로 말하자면 예배를 참석하지 못하는, 예배를 드리지 못하는 거에 대한 그런 안타까움이 굉장히 큰 겁니다. 우리가 코로나로 인해서 그런 것들을 사실 많이 경험을 했죠. 저도 성도들이 없는 상황에서 혼자 이렇게 예배를 드릴 때 제가 마치 무슨 고문을 받는 그런 느낌이었어요. 또 성도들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늘 드렸던 예배인데 그런 예배 현장에 내가 가서 예배를 드리지 못하는 거에 대한 그러한 어떤 안타까움과 여러 섭섭함과 그런 또 여러 가지 어떤 예배에 대한 갈망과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있죠. 평소에는 잘 몰라도 주일 되면 이제 그렇게 됩니다. 주일이 되면. 이런 케이스가 사실 뭐 몇 개가 있어요. 우리가 이제 군대 가도 뭐 지금은 어떤지 모르겠지만 예전에는 부대마다 다르지만 일정 기간 동안 예배를 드리지 못합니다. 그럴 때, 그 예배 안 드려서 뭐 너무 좋다. 군대 오니까 예배 안 드려서 너무 좋다. 이게 아니라 우리의 예배의 영이 있는 사람은 너무 그 예배를 갈망하고 그러면서 예배 드리지 못하는 거에 대한 굉장한 안타까움이 있는 것이죠. 감옥에 간 사람도 그랬습니다. 크리스찬 중에도 감옥에 갈 수도 있으니까. 거기 가서도 일정 기간 동안 예배를 드리지 못하고 뭐 이런 시스템 속에서 굉장히 예배를 갈망하고 그 예배 시간이 왔을 때 내가 교회 예배당에 있어야 되는데 내가 지금 어디에 있는 건가? 내가 왜 여기 있는 건가? 이러면서 굉장한 아픔이죠. 그게 아픔. 병원에 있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몸이 아픈 것도 서러운데 내가 예배 현장에 있지 못하고 예배를 드리지 못하고 내가 이렇게 병실에 누워있다. 굉장한 아픔이고 고통입니다. 기력이 쇠해져서 이제는 이런 우리 공동체에 잘 나오지 못해서 내가 예배를 드리지 못하고 있을 때, 그럴 때 다 그런 동일한 마음이죠.
격리되어 있다 보니까 이 부정한 사람으로 여겨져서 격리되어서 자기가 지금 예배를 드리는 날이고 예배를 드리는 시간인데 그 공동체에 들어가지 못해서 예배를 못 드릴 때 그때 그 마음은 너무 아픈 것이에요. 그래서 격리가 해제되자마자 제사장이 주관이 되어서 가장 먼저 행하는 의식이 바로 모든 제사를 다 드리도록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것만 보더라도 우리에게는 예배의 영이 있고, 그렇기 때문에 예배를 드린다는 것이 엄청난 우리에게는 축복이고 영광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다시 한번 깨달아야만 됩니다. 거룩하게 되고 정결하게 되는 그 도가 바로 예배임은 물론이거니와 예배를 드린다는 자체, 우리가 그냥 신앙 상식적으로만 봐도 엄청난 축복입니다. 우리에게. 삼박자가 맞아야 돼요. 믿음도 있어야 되고 시간도 있어야 되고 건강도 있어야 되고, 사실 이 중에 어느 하나만이라도 흐트러지면 사실 우리가 예배자로서 온전한 모습으로 이렇게 서 있지 못하는 거죠. 물론 우리 삶의 예배는 너무나 중요합니다. 그러나 정한 시간에 정한 장소에 와서 하나님을 예배한다는 것도 우리 신앙인에게는 말할 수 없는 축복인 것이고, 그래서 격리된 자가 해제가 되면 제일 먼저 행하는 것이 바로 예배였다. 다시 한번 예배의 소중함 우리가 생각하고 예배자로 세워지는 것이 한없는 축복임을 깨닫고, 주님 이런 축복이 내가 주님 앞에 갈 때까지 뺏기지 않는 이런 축복을 저희들 허락해 주옵소서. 늘 소망 갖고 우리가 예배에 항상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들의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